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은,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아, 오늘 삼십오가 응답받는 능력 있는 기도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 어, 우리가 이 기도의 대상을 누구한테 기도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그죠? 어, 하나님은 누구시냐? 창조주이십니다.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 조지 뮬러는 어, 오만 가지 이상 응답을 받았는데, 그 뮬러가 어, 평생 육십 년 동안 두 친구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한 명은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회심했고 또 한 명은 그가 죽은 후에 회심했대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는 우리가 죽은 이후에도 반드시 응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이, 이 사람들처럼 우리가 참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기도, 기도, 그죠? 기도, 우리가, 어, 늘 뭐 쉽게 말하고 또 늘 듣는 말씀인데요. 어, 이 응답, 응답받는다는 그 의미가 뭐겠습니까? 사실은 미리, 미리 가지고 있다고요. 그죠? 미리 가지고, 미리 보고, 그죠? 미리 그 가지고 있고 미리 보고 이것을 누리는 것이 사실은 기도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있으니까 이제는 우리가 누리기만 하면 돼요. 그게 기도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에게 이 그 언약 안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언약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게 하시고, 그죠? 전체도, 그죠? 보게 하시고 또 미래를 보게 하시는 어, 이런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에게 어, 와지게 돼 있는 거죠. 그걸 체험하는 거. 성령의 역사를, 그죠? 그러니까 미리 가지고 있다고요. 우리 안에 있는 거를 내가 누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럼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그 조건은 어, 그 요한복음 십이 장 오 절 팔 절에 보니, 아니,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팔 절에 보니까요. 베드로는 옥에 갇혔는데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 그 에, 자기들이 당한 일을 두고 간절히 기도했단 말은 뭡니까? 믿음을 가지고 지속해서 기도했다는 얘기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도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무엇이냐? 어, 주의 뜻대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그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고요. 주의 뜻대로 기도하면. 그리고 어, 세 번째는 뭐 삼 장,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기도에 에, 우리가 정말 어, 기도 안에 있는 그, 이, 그 체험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내 안에 함께 하시는 것, 이거 그죠? 알 수 있는 단계가 사실은 기도죠. 하나님의 성령으로 내 안에, 우리의 이 말씀에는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각자에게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게 있겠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요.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어, 이 말씀을 알 수 있는 그게 정말 기도죠. 그죠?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에 주의 이름으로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 그죠? 주의 이름을 가지고 모이는 거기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그죠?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간 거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은 재판을 찾아가는데 그, 어, 그 억울한 일을 당한 그 과부가 그 재판관이 악한 재판관이지만 응답, 자기에게 응답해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재판관인 것을 알고 자기가 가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인 줄 알고 믿음을 가지고 간 거죠. 그죠? 그리고 어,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십팔 절에 오늘 우리에게 읽은 말씀인데요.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인데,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인데 한 번 기도하니까 비가 안 오기도 하고 또 한 번 또 기도하니까 비도, 비가 왔다고요. 우리와 같은 사람인데 그러면 나도 내게도 그죠? 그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와 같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죠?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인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응답을 받았습니까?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 우리가 똑같은 사람들이죠. 그죠? 모세가 또 엘리야가 엘리사가 똑같은 우리와 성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죠? 다니엘이, 베드로가. 모세가 광야에서 그 마라의 쓴물을, 그 물이 써서 먹을 수 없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한 나무 가지를 줘서 그것을 물에 던졌더니 단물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엘리야는 어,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다. 오늘 이분 말씀이죠. 엘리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우지 않고 아람 군대를 이기는 이런 그 영적인 배경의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이죠. 다니엘도 어, 그죠. 조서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늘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베드로도 뭡니까? 욥바의 다비다라는 그 제자가 병들어 죽었는데, 그 여제자가 병들어 죽었는데 그 시체 앞에서 기도하고, 그죠? 어, 이, 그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까 그가 눈을 떠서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뭐 하는, 무슨 사람이냐? 믿음의 사람이, 기도의 사람이었다고. 기도의 비밀이 있는 사람. 다시 그, 그 기도의 비밀의 제일 중요한 키가 뭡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계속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비밀을 누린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 하나님을 진짜 누린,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들이 그 기도의 응답으로 나타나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조건은 뭡니까? 여기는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이고요. 세 번째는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는 조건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전혀 기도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그죠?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서 모든 문제에게 다 이루었다. 여기에 대한 답을 가지고 기도가 어떤 행위가 아닌 기도가 모든 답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그리스도의 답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자가 아니라 기도가 되어진 그 속으로 들어간 거죠. 음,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이 답을 가진 베드로가 제구시 기도 시간에, 그죠? 정시기도 언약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그죠? 그날 그 앞에 앉은뱅이는 하나님의 예비된 시간표에 하나님의 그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시는 이런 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 유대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그죠? 어, 증거되는 시간이었죠. 그러면 그 공통된 게 뭐냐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죠? 어, 그 뭘 믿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나요? 지금 살아계셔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신다고요. 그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삼 절에도 보니까 마음으로부터 믿음이란 말은 우리 마음, 믿음이 어디 있으니까 마음이죠. 그죠? 마음으로부터 변화를 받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하시, 우리 각자에게 지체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습니다. 분량대로 지혜롭게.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에게 맞는 주신 그 은혜가 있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하나도 땅에 떨어져 헛되지 않는다고요. 그죠? 주 안에서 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의 기도는 하나도 헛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성취되어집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요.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모든 계명 안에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 뭐가 중요하느냐? 이 인간관계가 정말 중요해요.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실패하는 게 여기서 실패하는 거거든요. 그죠? 사단의 통로가 되니까 모든 것 다 해놓고 여기서 무너지게. 결국은 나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사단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인간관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그 안에 다 있다고. 그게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심을 알 수 있는 그 그 은혜가 와지는 것입니다. 그죠? 어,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어, 성령 충만입니다. 지속해서 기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뭐냐? 성령 충만함이 필요하다고요. 그죠? 이 성령 충만은 지속이 되어야 돼요. 그죠? 한번 아침에 성령 충만하고 하루 종일 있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정말 응답 중에 응답, 능력 중에 능력이 뭐겠습니까? 되어지는 것입니다. 되어지는 기도죠, 사실은. 그죠? 어, 이 되어지는 안에는 정말 이 응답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참 시작을 우리가 어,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능력 중에 능력은 어, 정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여러 가지 문제 사건을 두고 그 하나님을 누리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하는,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이, 이것을 체험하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응답을 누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는 십오 분 이상의 집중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